아, 오늘 행사 전 진행할 김혜리라고 합니다. 어, 그리고 제 옆에는 어, 작년에 가장 탁월한 데뷔 영화였고, 그리고 또 아주 오랜만에 한국 영화 호러 장르의 독창성에 대해서 희망을 갖게 해주셨던 불신지옥의 이용주 감독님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이용주입니다.
오늘은 어, 여러분이 방금 보신 영화 투아이즈의 내용을 얘기를 하면서 어, 이 영화에 한정된 얘기라기보다 우리가 영화를 볼 때 느끼는 공포는 어디서 오는 거고, 또 그런 공포를 제공하기 위해서 그 호러 영화를 만드는 감독은 어떤 고민을 하는지, 이런, 물론 그 이야기는 감독님이 많이 해주실 것이고요. <laughs> 그래서 그런 얘기들을 나눠볼까 합니다. 어, <clears throat> 제 생각에는 그 호러는 한 세 가지 정도 있는 것 같아요. 더 나눠보면은 초현실적인 호러들 있잖아요. 괴물이나 뭐 유령이나 뭐 드라큘라, 뭐 오컬트 영화라고 하는 것들, 뭐 그런 영화, 초현실적인 호러가 있고, 그 다음에 여러분이 지금 보신 것도 포함되지만 심리적인 심리 호러들이 있는 것 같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사람 많이 죽는 공포 영화 있잖아요. 연쇄살인극이나 뭐, 그러니까 이게 이제 호러인지 스릴러인지 약간 경계에 있는 그런 영화들이요. 그래서 그런 영화들이 있는 것 같은데, 뭐 물론 그게 이렇게 딱딱 갈라지지는 않고, 투아이즈 같은 경우도 이제 그 심리적인 호러인데 그 초현실적인 호러 장치를 좀 빌어서 공포를 만들어낸 영화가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고요. 저는 일단 영화를 보고 나서 굉장히 어두운 영화, <laughs> 굉장히 그 끝이 너무 비극적인 <laughs> 영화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왜냐하면 앞으로 어떻게 살아갈까 저 아이가, 그 너무 끔찍하지 않아요? <laughs> 그래서 너무나 그 희망이 없, 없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서 약간 보고 나서 그런 점 때문에 무서웠던 영화이기도 하고, 좀 곰곰이 생각을 해보니까 이 영화가 왜 이런 비극이 왔는가 생각해보니까 원래 하나가 아닌 걸 억지로 하나로 만들려고 무리를 하다가 <laughs> 생긴 비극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러니까 모녀관계라는 것도 아무리 모녀관계지만 하나는 아니잖아요. 서로 독립된 개체로 존재를 하는 것인데 엄마하고 그 떨어지지 않으려는 그런 욕심이 너무 강렬했기 때문에 빚어진 비극이기도 하고, 또 쌍둥이라는 인물, 사람들이 관계가 그 둘이 결코 한 사람의 인간이 아닌데 이제 그걸 인정하지 못해서 비롯된 얘기가 아닌가. 그래서 하나가 아닌 걸 하나가 되게 하려는 데서 이런 무시무시한 일이 일어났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글쎄, 감독님 이 영화에서는 어떤 점이 관객을 제일 위협하는 무서운 요소였다고 생각하세요?
음, 흥미로운 부분도 분명히 있었으나 또 제 취향이 아닌 부분도 분명히 있었는데 그 취향이 아니라고 여기는 부분이 제가 불신지옥 쓰면서 가장 고민했던 부분이었고, 그리고 이제 그 영화가 이제 공개됐을 때 그 만족스럽지 못한 스코어의 어떤 근간이 됐던 지점이기도 하지 않나 하고 반성을 하는데, 여전히 저는 거기에 답을, 답이 궁금해요.
네.
어떤 게 과연 옳은 걸까? 엔딩, 그 반전적인 엔딩을 보고 있으면서 장강훈 생각을 좀 많이 했었어요.
네.
예. 그러니까는 결국은 그 주인공이 만들어내는 환, 환상, 예.
네.
그, 그 장강훈을 극장에서 볼 때도 저는 엔딩 보고 약간 당황했었는데, 만약에 그 귀신 혹은 이제 원혼의 그 어떤 사연을 듣고 그 원혼이 비로소 이해가 된다면 그 순간부터 그 사람은 무섭지 않을 텐데라는 생각이 든다고 그럴까요?
네. 음, 음.
그 대상이.
네.
그러니까 결국 귀신이 대상화되는 것.
예.
예, 인간의 영역으로 내려와서 이제 그, 그런 생각이 들 때마다 이제 저는 그 약간 좀 삐뚤어져서 그런지,
예. 음. 그럼 안 무섭잖아, 뭐 이런 건가요?
예, 그런 거가 있었죠. 그러니까는 그 이제 트와이스 보면서 나중에 그, 그 귀신이 옆에서 이제, 예, 예, 같이, 카렌이 이제 같이 손잡고 걷기도 하고, 뭐 이러면서 이제 드는 생각이 저, 저 옷, 옷은 어, 빨래한 지가 얼마나 됐을까 뭐 이런 생각도 하고.
예. 카렌, 카렌? 예.
예. 불신지옥에서는 그걸 철저히 막으려고 했던 게, 그러니까 이제 알지 못, 이해가 되지 않기 때문에, 알 수 없기 때문에 공포가 생긴다. 그러니까 이제 저의 이제 전략이었는데, 결과적으로 이제 흥행적인 면에서는 실패한 것 같아요.
음.
그런 얘기를 안 좋아하시더라고요. 근데 그게 뭐야, 이렇게. 그 뭐 죽였다는 거야?
네.
뭐야? 이렇게 계속 친인척까지 저한테 물어보니까 그거를. 예.
친인척까지.
근데 그럼에도 저는 여전히 그 질문은 좀 유효하다고 생각이 드는 게, 과연 공포 장르라는 게 과연 그러면 이제 제가 착각했던 게 이런 게 아닐까? 무서운 이야기를 바란 게 아니었구나, 관객들은. 어찌 보면.
음.
무서운 형식을 빌어서 뭔가 해소되는 이야기를 바랬나 보다. 아, 아.
아, 좋은 말씀이네요.
예, 그래서 굉장히 찜찜한 기분이 나, 기분이 남는 공포?
음.
영화라는 불신지옥 타이틀이 그게 결, 결코 칭찬이 아니었구나를 뒤늦게 느끼면서 다음번에 공포할 자신이 없었는데 이런 생각 많이 했었어요.
네. 아,
트와이스 보면서 느꼈던 게 감독이 엔딩에 대한 강박이 있지 않았을까?
음.
예, 과연 이것을 이제 여러분들이 보실 텐데 그 엔딩이 기발해서 재밌었다라던가, 저, 뭐 혹은 엔딩이 좀 너무 좀 강박스러워서 오히려 이야기가 좀 훼손된 것 같다라던가, 그게 되게 다양한 반응이 있지 않을까.
네.
예, 그거에 따라서 영화를 보는 좀 즐거움이 좀 좌, 좌지우지되지 않을까.
음.
그런, 그런 맥락으로 저는 영화를 봤었죠.
네.
예.
요 반전 하나를 통해서 영화 전체를 다른 앵글로 보게 만들어준다면, 그러니까 아까 그게 그렇게 피한 게 이걸 보여주려고였어가 아니라, 아, 이쪽에 서서 보니까 이 구조물이 어, 사각형이 아니라 삼각형으로 보이네, 뭐 이런 식으로 보, 보게 해준다면은 성공인 것 같고 그런 것 같고요. 이 그래서 감독님이 지금 그 카렌이 유령이 점점 친근해지면서 중반 이후에 이제 영화에서 공포 효과가 떨어진 게 아니냐 이런 얘기를 하셨지만, 그래서 저도 이 영화에서 아까 뭐가 무섭겠냐고 여쭤본 게 결국 이제 장화홍련 말씀도 하셨지만 제일 무서운 게 그 주인공의 상상이었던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 사람의 상상력이 제일 무서웠던 거고, 그러니까 그런 생각도 들었어요. 저는 그 이 유령 소녀인 카렌이 더 무서운 게 아니라 그 리사가 좀 무섭지 <laughs> 않습니까? 네. 물론 그건 이제 캐스팅의 효과도 <laughs> 있는 것 같긴 하지만, 어, 전 그 날 좀 봐주세요 엄마라는 그 아이의 마음, 그러니까 인간의 사, 사랑을 구하는 마음이 얼마나 극단적인 형태로까지 갈 수 있는지 그런 바닥을 보여준 것 같아서 그 점이 좀 무서웠어요. 그러니까 어, 아, 사람이 그냥 애정을 구한다는 게 되게 순수하고 착한 마음이라고만 생각을 했었는데 그걸 얻기 위해서 굉장히 이상한, 이상한 지역까지 들어갈 수가 있구나 이런, 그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그래서 결국은 이 영화의 괴물은 그 리사의 상상이었고, 근데 때마침 하필이면 그때 엄마의 옛날 일기가 발견되면서 이제 거기에 촉매로 마치 그게 증거처럼 거기에 불을 붙인 거잖아요. 아이의 상상력에. 그래서 합쳐져서 만들어진 게 이제 이 영화의 괴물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 투아이즈의 도입부가 상당히 긴장되지 않나요? 그, 그, 그 그네 타고 앉아있는 장면이나 엄마 자기가 거울을 봤을 때 이제 보통은 거울을 보고 주체를 구성한다 그러는데 그게 아니라 다른 아이는 누구일까 이렇게 생각, 그러니까 그런 도입부는 상당히 기대를 많이 고조시킨 좋은 도입부였던 것 같아요. 투아이즈는. 네, 그래서 그러니까 저는 호러가 굉장히 기교적으로 세련된 장르일 수 있겠다. 뭐 하나, 물론 모든 영화가 낭비하는 장면은 없어야 하지만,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냥 복도에 앉아있거나 그냥 사람들이 스쳐갈 때도 뭔가 의미심장하거나 아니면 의심스러워 보여야지 우리가 계속 이렇게 붙들고 갈 수 있는 것 같아요. 호러 영화. 그러다가 진짜 놀라면 쾅 하고 내려앉는 거. 그래서 진짜 고민이 뭐 어떻게 찍을 것인가의 문제에서도 되게 많이 고민을 하셨지 않을까.
치밀하게 계산을 해서 이 점에서 터트려주는 어떤 그런 이, 이 놀래킴의 어떤 그 설계를 해야 되기 때문에 가령 주인공을 센터로 잡을 것인지 아니면 측면으로 잡을 것인지, 그러면 이제 빈 공간 때문에 관객들은 긴장감을 느끼는, 뭐가 튀어나올지도 모른다, 뭐 이런 식의 그, 그 싸움인 것 같거든요.
네. 아, 네. 아, 그렇군요.
그래서 그런 면에서는 충분히 음, 촬영 끝나는 날 남상미 양께 제가 이제 어땠냐고 물어봤을 때 이제 비로소 얘기하는 게 자기가 지금까지 했던 영화 중에 가장 카메라를 가, 안에 가뒀다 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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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니까 배우가 갇힌 느낌을 받았다는 거죠.
근데 예, 갇혔다. 왜냐면은 뭐 반발, 반발 더 강이냐 마냐 가지고도 엠지가 나고 하니까 그런 부분에서는 되게 뭐랄까 치밀할 수밖에 없는 장르.
그렇죠. 창작을 해보신 분만이 알 수 있는 그런 이야기가 있는 것 같아요. 장르에 대해서 아무리 얘기를 저희가 구경꾼으로서 써도 진짜 그 장르의 효과를 내기 위해서 그 영화 장치를 하나씩 설계하는 거하고는 좀 어, 본질적으로 다른 작업이 아닌가 <laughs> 새삼 깨닫게 됩니다. 아, 오늘 이렇게 늦은 시간까지 남아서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